이 이미지는 누구 거다? 카카오뱅크 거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포폴로 만들어 놓고서 그쵸. 방심하고 있다가 이게 이제 이미지가 삭제되거나 그러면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저는 이거를 로컬 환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로컬 환경으로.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는 구글로 들어가서 secret mode는 안 돼요. 네, 여기 크롬에다가 image downloader 하면 크롬에 여기 있어요. Image downloader. 그 다음에 여기 확장 프로그램 있는데 이거를 설치가 돼 있네요. 네. 자, 여기 들어가서 F12 누르고 그 다음에 아니다. 요거 눌러서 image downloader가 있어요. 요거 클릭. 그 다음에 KB라고 할게요. 카카오뱅크. 그 다음에 select all 이거 누르세요. 모든 이미지 다운로드. 그러면은 밑에 엄청나게 많이 다운로드 받아지죠. 자, 다운로드에 KB 폴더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리고 저는 폴더를 하나 만들 거예요. KB 카카오뱅크로 약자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 폴더 만들고 넣을 거예요. 붙여넣기 했고요. 자, 여기 바깥에다 우클릭한 다음에 이거. 자, 이거 안 나오시는 분들 있어요? Visual Studio Code 깔아도. 그러면 요때 여기 요거 클릭한 다음에 cmd enter 한 다음에 코드 띄우고 점 엔터 하면은 그냥 요 폴더 기준으로 해서 떠요. 자, 여기다가 우클릭 눌러서 index, 그 다음에 index.html 만들고 느낌표 탭. 느낌표 탭이 요걸 만드는 거예요. CodePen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다 직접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다 뭐라고 할까요? 카카오뱅크 모작. 여기다가 이제 적어줘야 돼요. 장희성 웹 디자이너 모작 코딩 카카오뱅크 이런 거 적어주시고 어디 갔냐? 자, 이제 이 코딩을 옮겨야겠죠. 요 HTML 어떻게 한다? HTML은 복사하세요. 복사해서 여기 body 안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그 스크립트 불러오기 이런 것들은 잘라다가 뭐다? 어디 넣는다? 그렇죠. head에 넣고, 그 다음에 자, HTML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클릭 눌러서 또 파일 만들게요. index.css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CSS는 복사해서 CSS에다 넣고, 그 다음에 CSS는 여기다가 링크를 해야 되는데 여기 저는 F1 눌러서 beautify를 할게요.
Vuetify가 정리하는 겁니다. Vuetify 여기서 링크 탭 한 다음에 index.css 불러오고, 그 다음에 요거 불러왔으니까 마지막 JavaScript는 마찬가지로 파일 만들어요. index.js 만들고 붙여넣기 하고 여기서 정리할게요. F1 눌러서 Vuetify, F1 눌러서 Vuetify 됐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다 불러도 돼요. 스크립트 탭 해서 src 한 다음에 index.js. 근데 얘는 body 다음이 아니에요. body의 맨 마지막 자식으로 넣어주는 게 관례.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우클릭 눌러서 이거, 참고로 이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거 눌러서 이런 것들을 설치했기 때문에, 특히 설치했기 때문에 설치하는 방법은 여기서 검색한 다음에 여러분 집에 가면 이게 안 나올 수 있어요. 검색해서 설치하면 됩니다. 자, 우클릭해서 Open with Live Server 하면은 나오겠죠. 하지만 이거 인터넷 끊으면 안 나오겠죠. 왜냐, 이 이미지들이 다 카카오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바꿔야 돼요. 뭐라고 바꾸냐면은 여기 카카오뱅크 static image라고 돼 있는 요거 있죠. 요거를 다 찾아 들어가요. 이런 이미지를 다 바꾸는 거죠. 이제 이런 것도 어떻게 한다? 이거 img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카카오로 돼 있는 걸 어떻게 한다? 아이고, 뒤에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돼 있는 건 카카오가 가져오는 거예요. 다 지우세요. 이렇게 img. 이게 뭐냐면은 현재 나랑 같은 폴더에 있는 img 폴더, 누구 말하는 거죠? 얘죠. 그 안에 있는 요걸 가져다 쓰겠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귀찮지만 다 해줘야 돼요, 여러분. 아니면 찾기 바꾸기로 하시던지 하셔도 되고요. 찾기 바꾸기 하겠습니다. 너무 많네. 컨트롤 H 눌러서 컨트롤 V 누르고 이렇게 바꿀게요. 이렇게 이거를 replace all 어떻게 바꾸지? 하나하나 바꾸는 게 있네요. 요거 여기 한 번에 바꾸는 거고 좀 보면서 바꾸겠습니다. 하나하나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는 그냥 웹이 있네요. 요것도 컨트롤 H 해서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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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꿔. 아, web footer는 뭐야? 이것도 컨트롤 H 해서 그 다음에 HTTPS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자, 잘 되네요. 지금 그렇게 해도 잘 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더 이상 저는 이제 카카오에 의존하고 있지 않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하나가 이제 프로젝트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됐고요.